나는 직장인입니다. 영어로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이런 일상생활 문장 영어로 바꾸는 거 재밌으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래서 영어 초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하나하나 설명 드릴게요. 나는 직장인입니다. 그러면 영어식 어수를 생각해야 되는데 항상 영어 말하기 할 때는 주어 동사부터 말하고 나머지 부연 설명 부가 정보를 뒤로 빼는 거예요. 나는 i 그다음 동사 am 직장인입니다. an office worker. office 모음 발음이기 때문에 언 n 이 나온 걸잘 보시고요. 부가 정보가 있으면 장 장소 방법 시간 장방식이라고 하죠. 장소 방법 시간 이런 부가 정보는 문장 뒤로 빼는 거죠. 나는 직장인입니다. I'm an office worker. 자, 두번 읽어 볼게요. I'm an office worker. I'm an office worker. 그는 매일 운동해요. 자, 그 마찬가지로 그는 운동해요. 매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운동하다 라는 게 뭐냐면 work out 이라는 게 있어요. work out 바깥에서 일하는 게 아니고 운동하다. 특히 근육 운동을 work out 이라고 합니다. He works out. S가 들어간 걸잘 보세요. h 가 나왔기 때문에 he works out. 매일 every day 그는 매일 운동해요. 나는 매일매일 운동해요 해보세요. I work out 이번에는 원형을 써야겠죠? I work out 매일 every day. I work out every day. 두번 반복해 볼게요. He works out every day. He works out every day. 세 번째, 우리는 주말에 영화를 봐요. 그러면 우리는 봐요 영화를 주말에 이 어순을 생각해 보세요. We watch a movie on weekends. We watch a movie on weekends. 매주 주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s가 들어간 거잘 보세요. We watch a movie on weekends. 전사 오늘 썼어요. We watch a movie on weekends. 그럼 watch라는 게 뭐냐면 watch라는 것은 뭔가를 집중해서 보는 것을 watch라고 합니다. TV라든지 영화라든지 경기라든지 이런 것을 watch를 쓰고요. 그 다음에 s 라는게 있는데요. s 라는 것은 우리 누나, 눈에 그냥 보이는 거예요. 내 시야에 들어오는 거예요. 혹은 누구누구를 만나다 할때 s 를 쓰고요. 보이다. look이라는 것은 의도적으로 뭔가를 바라보는 게 look이죠. 그죠. 그래서 watch tv, tv를 시청하다. 사람 만날 때도 see를 쓰기 때문에 see a friend, 친구를 만나다. 의도적으로 보는 것을 look이라고 합니다. look at the board. 칠판을 보다. look at the board. 칠판을 보다. 이렇게 watch와 see와 look 차이 이제 대략적으로 구분할 수 있겠죠? 그녀는 저녁 저녁에 책을 읽어요. 그러면 그녀는 읽어요 책을 저녁에 이런 어순을 생각을 해 보세요. 그녀는 3인칭 단수 지금 현재 문장은 3인칭 단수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read가 read가 아닌 reads라고 바뀌는 걸잘 보세요. She reads a book in the evening. 저녁에 in the evening. in the evening 저녁에라는 거죠. 만약에 아침에라고 하고 싶어요. 그럼 in the morning을 쓰면 되겠죠. in the morning. 아침에 책을 읽어요. she reads a book in the morning. 아침에. 그다음에 오후에 하면 어떡하죠? in the afternoon. 그녀는 오후에 책을 읽어요. afternoon. she reads a book in the afterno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두번 반복해서 읽어 볼게요. she reads a book in the evening. she reads a book in the evening. 나는 밤에 이메일을 확인해요. 그러면 나는 확인해요. 이메일을 밤에. 이런 어수를 항상 이게 기본적으로 잘 나와야 돼요. 그래야 영어회화할 때 우리말 먼저 생각했다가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바꿔서 말하면 너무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냥 영어는 그냥 주어동사부터 쓴다. 라는 게 아주 머릿속에 딱 박혀 있어야 돼요. I check my email at night. 밤에. I check my email at night. 밤에. 하면 되겠죠. 나는 내 네, 나는 밤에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I check my phone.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I check my phone. 자 P P가 예쁘지가 않네요. 아 이거 이렇게 다시 망쳤네요. 자 phone 크게 써볼게요. phone I check my phone at night. 너는 밤에 이메일 체크해? 그러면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Do you로 물어보면 되겠죠. Do you Do you check your email at night? Do you check your email at night? 이렇게. 부정을 써볼게요. 그러면 I 어떻게 쓸까요? I d o n t 요 I don't. I don't check my email at night. I don't check my email at night. 자, 두번 반복해봅니다. I check my email at night. I check my email at night. 그들은 아침 7시에 출근해요. 그러면 그들은 출근해요. 아침 7시에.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출근하다가 뭘까? 그죠 출근하다가 뭘까? 우선 학교에 가다 는 통학하다, 학교에 가다 go to school 이죠. go to school 그러면 출근하다 라는 것은 go to work 이렇게 간단하게 work, 일하다 go to work 간단하게 말하면 되겠어요. They go to work at 7 a.m. They go to work at 7 a.m. 그들은 아침 7시에 출근해요. 하면 되겠습니다. They go to work at 7am. They go to work at 7am. 그들은 7시에 출근하니? Today go to work at 7am. Today go to work at 7am. 그들은 아침 7시에 출근하지 않아. They don't go to work at 7am. 나는 주말마다 친구를 만나요. 해볼게요. 그럼 나는 만나요. 친구를 주말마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나는 만나요. 친구를 주말마다. I meet. My friends every weekend. 주말마다. every는 뒤에 단수를 써요. Every weekend. 매주 마다. 매주 말 마다 쓰는 거죠. I meet mean my friends every weekend. 주말마다. 나는 매일 친구를 만나요. 어떻게 쓸까요? Every, every day. 나는 매일 친구를 만나요. 나는 매주 친구를 만나요. I meet mean my f r i e n d every week. 나는 매주... 친구를 만납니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I meet my friends every weekend. I meet my friends every weekend. 자, 여덟 번째. 그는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어요. 그는 먹어요 샌드위치를 점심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for 점심으로 하면 이게 for를 쓰면 돼요. for. 자, 그래서 he eats a sandwich for lunch. he eats a sandwich for lunch. 아침으로 해볼게요. for breakfast, breakfast. 아침으로 샌드위치를 먹어요. 저녁으로 샌드위치를 먹어요. for dinner. 자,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읽어 볼게요. He eats a sandwich for lunch. He eats a sandwich for lunch. 질문을 해 볼게요. 그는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니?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바꿔 보세요. does로 물어보면 되겠죠? 그렇죠. Does he 그다음에 is죠, eat, eat. Does he eat a sandwich for lunch? Does he a... does he eat a sandwich for lunch? 그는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지 않는다. 그러면 he doesn't가 나오겠죠. He doesn't eat 원형을 쓰죠. He doesn't eat a sandwich for lunch. 나는 자기 전에 음악을 들어요 해 볼게요. 나는 들어요 음악을 자기 전에 하면 되겠어요. I listen to music before bed. 자기 전에 before bed. 자기 전에 before bed. 이렇게 바꾸면 되겠어요. Listen to 의도적으로 뭐뭐를 듣는 게 listen to예요. Listen to가 뭐뭐를 의도적으로 듣는 게 listen to예요. 이와는 달리 자연스럽게 내 귀에 그냥 들리는 거예요. 아까 C처럼 그게 뭐예요? Hear. Hear는 자연스럽게 내 귀에 들리는 게 hear죠. 그렇죠? Listen to. 추가 나온 걸잘 보세요. to, listen to를 꼭써 줘야 돼요. 누군가에게 얘기해 주다. 이렇게 to가 꼭 필요한 거. talk to someone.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다. talk to someone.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talk to someone. I listen to music before bed. 해 보세요. 두번 반복해 볼게요. I listen to music before bed. I listen to music before bed. 그녀는 주말에 집을 청소해요. 해볼게요. 그러면 그녀는 청소해요. 집을 주말에 이런 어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청소하다가 뭐죠? 그쵸? 청소는 clean이요, clean. 그래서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매주말마다 매주말마다 s가 들어갔어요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그녀는 토요일에 집을 청소해요. 해볼게요. on, 토요일. Saturday. 여기 앞에다가 S 대문자 잘 보세요. She cleans the house on Saturday. 그녀는 토요일에 집을 청소해요. 토요일마다, 매주 토요일마다, 그러면 S가 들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두번 반복해서 읽어볼게요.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그래서 의미에 강세를 저, 주세요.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자 이렇게 해서, 영어는 리듬이에요. 리듬, 음악과 같아요. 그래서 그냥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이게 아니라 자 강세 리듬을 줘야 되기 때문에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She, 해보세요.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이렇게 하면 좀더 원어민 같이 아주, 여, 영어 참 잘한다. 라는 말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문문 한번 말해볼까요? 그녀는 주말마다 청소하니? 그러면 어떻게 해요? Does she clean the house on weekends? House on weekends? 하면 되있고 주말마다 청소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써요? -E She doesn't 원형, clean the house on weekends. She doesn't clean the house on weekends. 이렇게 부정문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문장 복습으로 다시 한번 읽고 총 다시 한번 여러분이 큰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직장인입니다. I am an office worker. 그는 매일 운동해요. He works out every day. 우리는 주말에 영화를 봐요. We watch a movie on weekends. 그녀는 저녁에 책을 읽어요. She reads a book in the evening. 나는 밤에 이메일을 확인해요. I check my email at night. 그들은 아침 7시에 출근해요. They go to work at 7am. 나는 주말마다 친구를 만나요. I meet my friends every weekend. 그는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먹어요. He eats a sandwich for lunch. 나는 자기 전에 음악을 들어요. I listen to music before bed. 그녀는 주말에 집을 청소해요. She cleans the house on weekends. 이렇게 해서 총 10개의 문장 공부해 봤습니다. 어떠세요? 영어. 기초적인 문장들은 이렇게 영어로 주어동사 부연설명은 뒤로 빼라 이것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영어로 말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단어만 많이 알면 알수록 이제 영어 회화가 좀더 자연스럽게 되실 거예요. 체계적으로 쉽게 총 72권의 성인 영어 학습지로 공부해 보시려면 777 영어 학습지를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고 바로 시작해 보세요. 감사합니다.